자, 여러분들 이천십구 년도에 이건 제 아이디어가 아닙니다. 저 솔직하게 하고 가는데 우리 피디님께서 주신 아이디어입니다. 이 이천십구 년도 정초에 꾸면 좋은 꿈, 꿈을 꾸면 어떤 꿈을 꾸면 좋을까? 어떤 꿈을 꾸면 대박이 나고 어떤 꿈을 꾸면 그저 잘 풀릴까? 이 말씀을 해드리래요. 물꿈을 꾸시면 좋아요. 물꿈, 뭐 어디 가서 방생을 한다거나 기도를 하는 꿈, 부처님 앞에 절을 하는 꿈, 뭐 이런 꿈들을 꾸시면 굉장히 좋아요. 그 한 해 동안 이천십구 년에 뭐 모든 운이 내 앞에 들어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아, 나 남들보다 두 배, 세 배는 잘 풀릴 거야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근데 꿈이 뭐 내 맘대로 꿔지는 거는 아니잖아요. 근데 기도들을 또 많이 해 놓으시고 또 뭐 어디든 뭐 절이 됐든 기독교 가진 사람들은 교회가 됐든 천주교가 됐든 무당집에 오는 사람은 무당집에 가시든 하셔서 기도들을 해 놓으셨으면 좋겠어요. 이 양음력으로 물론 십이월 삼십일 날 꾸는 꿈도 중요하지만 양력으로 십이월 삼십일일 날 꾸는 꿈도 중요해요. 일월 일일 날 해돋이들 하잖아요. 해돋이 하면서 소원들 많이 빌죠. 그런데 그 전날 꿈도 잘 꿔야 돼요. 그 꿈을 가지고 일월 일일 날부터 다시 시작을 하시는 거야. 그러면서 막혔던 재물운이나 막혔던 직장이나 또 이 사람 때문에 가슴앓이를 많이 했었던 사람들 잘 풀리는 거고, 이 물꿈만 좋은 게 아니에요. 사실은 꿈에 남자를 보는 꿈도 괜찮아요. 아, 내가 이런 말 하는 건 좀 그렇지만 남자 성기를 보는 꿈도 재수 꿈이에요. 만약에 그런 <laughs> 꿈들을 꾼다면 누구한테 말씀하시지 마. 그리고 가서 로또를 사든지 문서를 계약을 하든지 그러세요. 이 남자 성기 꿈은 이런 일반인이나 우리 무당들이나 그 꿈은 상당히 좋은 꿈이에요. 그리고 꿈에 남자하고 접촉하는 꿈도 좋은 꿈이에요. 이건 대감님하고 접촉을 하는 거야. 그러니까 뭐 일반인들이 남자 이렇게 접촉한다고 해서 나쁠 거 없어. 몸은 조금 아프겠지만 남자가 보이면 대감님을 대우를 해라 하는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가서서 뭐 작게라도 좀 정성 들이고 빌면 되는 거지. 사람이 억지로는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남자 꿈도 괜찮아요. 여자 보이잖아요. 만약에 꿈에 뭐 벌거벗은 거를 봤다, 뭐 웃통을 벗은 걸 봤다, 머리 깎는 거를 봤다 이러면요, 그건 무조건 안 좋은 꿈이에요. 그냥 그때는 이 꿈을 꿨을 때는 삼 일이고 삼 개월이고 무조건 조심하셔야 해. 좋은 꿈도 삼 일 삼 개월 가지만 나쁜 꿈, 꿈도 삼 일 삼 개월을 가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천십구 년도에 좋은 꿈만 꾸도록 하세요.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 얼마 안 남았어요. 해돋이도 많이들 보시고 해돋이 가셔서 기도들도 많이 하, 하시고 그저 방생도 하세요. 물에 가서 고기 한 마리라도 놔주시면서 우리 식구들 사랑하는 사람 그저 나쁜 애 풀어가세요. 그러면서 방생들 하시면 좋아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